그러니까 오늘 아기 빵댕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반죽하는 거부터 보여주신다는 거죠? 기대된다.
얘들아, 얘는 빵댕이가 아니고 니들 동생이 쿠키라고 해. 참고로 우리 빵집에서는 쿠키를 취급하지 않아서 처음 만들어 본단다. 너희 동생이 태어나지 못할 수도 있어.
그러고 보니 사람이 먹을 만한지 왜 확인을 하는 건가요? 어차피 전시할 건데 내 유품으로 남길 건데.
내가 만들어서 내가 일단 먹어보고 식용이 가능한지 판단해보겠다니까 얘네들이 아니 그딴 거 모르겠고 룰렛 좀 내놓으세요 이러잖아.
나도 동생 만들어줘.
동생을 먹어? 액자에다 감금해놓고 그 데코레이션 해놓던가. 동생 온실 속에 넣어버려. 안녕 제군들. 나다. 팔이 저게 맞냐고? 내 팔이 어때서? 몽골진 내 팔을 봐. 내 팔이 어때서? 탁탁탁탁. 자, 아무튼간에 오늘은 쿠키를 만들 건데 일단 크리스마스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어 할 것 같지만 오늘은 제 것만 만들 거고요. 제가 빵은 구워봤어도 쿠키는 처음 구워봅니다. 빵댕이들 동생을 만들 건데요. 동생들이 죽을 수도 있어요. 과연 나옹이 빵은 동생을 살릴 수 있을 것인지. 넘어가요. 네, 박력분입니다. 왜요? 왜요? 강력분 같아요? 제가 혹시라도 밀가루 잘못 가져왔을까봐 지금 그거부터 의심하시는 겁니까? 밀가루를 안 해? 야, 빵집 사장이야. 너 진짜 포대 묻어버린다. 조심해. 포대에 묻어버린 수가 있어. 야, 화이팅! 좋아. 계란 따위 하지 않고 눈대중으로 간다. 찍어! 하하. 바로 과감하게 투척 갑니다. 오, 푹푹 들어가. 느낌 이상해. 먹고 죽지만 않으면 되죠. 너네 잠깐 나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낮은 거 아니야? 먹고 죽진 않겠죠로 되는 거였어? 왜 이렇게 관대해. <laughs> 난 낭빵이 칼 들고 있으면 빵 뒤에 땀이 차더라. <laughs> 야, 임마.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설탕 3큰술이랑 소금 5분의 1큰술 넣겠습니다. 잠깐만, 엄마 어떻게 된 일이야? <laughs> 설탕통에 3큰술이 없는 것 같아. 엄마, 엄마 잠깐만, 설마 집에 있는 설탕이 이게 끝은 아니지? <laughs> 나 불안해. <laughs> 일단 넣어볼게요. 한 큰술, 자, 두 큰술. 강제 저당 쿠키야? <laughs> 아니, 강제로 이거 로우 칼로리 당해야 되는 거야? <laughs> 잠깐만요. 이게 왜 세 숟갈이 없는 거야? 잠깐, 나 너무 당황스러워. 자, 얘들아, 이거야. 설탕 대신 스테비아라는 것이지. 아무튼 나 이거 넣어본다? 야! 모든 건 손맛에서 나오는 법이지. 그 다음에 아몬드 가루랑 박력분을 채쳐서 넣어줍니다. 얘들아, 버터 섞을 때 설탕밖에 안 넣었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설탕 3큰술이랑 소금 5분의 1큰술.
소금 1/5 큰술.
아, 설탕 부족 이슈로 소금을 안 넣었어요. 젠장. 조꼬집. 아, 됐다. 내려갑니다.
푸하. 오, 냄새 완전 고소. 이제 열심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걱으로 가르듯이 섞어줍니다. 가르듯이? 근데 어느 세월에 되는 거지? 얘들아, 10분 뒤 해줘. 편집자 10분 뒤!
A few moments later.
굉장히 열심히 한 덩어리가 되어버렸습니다. <laughs> 얘들아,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와, 와, 찰지구나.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오, 밀린다, 밀린다. 오, 귀엽죠? 와, 식빵 모양 너무 잘 보이는데? 치즈밥, 무심한 표정. 아, 진짜 졸기다. 짠, 붕어빵이야. 아, 주접이, 야, 트위치 아이돌을 뭔데? 안 돼! 도네창 보다가 테두리 찢어졌어. 끼야! 테두리를 잡아버렸어. 식빵 테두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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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쪽해진 하트. 아이고. 추가만 이거야. 자리 부족한데 생각보다 많이 나와가지고. 아, 불안하다.
그렇게 우리 동생 쿠키들은 4에서 5년 구독방의 얼굴색으로 구워졌다고 한다.
야, 임마. 저주의 말을 내리다니. 좋아, 5분 들어가자. 다 했다. 생각외로 타진 않고 멀쩡해. 가장 두꺼웠던. 말랑해! 만져버렸어, 얘들아. 구름 느낌이 났어. 폭신폭신. 마가레트야, 마가레트. 어떡하지? 안 익었네. 자, 다시 let's go. 자, 여러분. 일단 외관상 차이가 없어요. 뭔가 더 노릇해진 것 같지만 기분 탓. 아니, 근데 조금 노릇해졌어. 그래도 외곽은 꽤나 부스러지네. 자, 이 망한 거 한번 눌러보자. 오! 좋아. 도우에 촉촉함이 남아있어. 도우 맛이야. 속이 주시해. 아까 내가 봤던 쿠키 도우의 컬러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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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이번엔 딱 열었는데 뭔가 버터 냄새 같은 게 확 났거든? 과연? 색깔은 정말 그대로인데 3분이나 돌렸어. 그러면 어느 정도 되지 않았을까요? 아까보다 속이 좀 가셨는데 그래도? 뭔가 좀 잘 부스러진 느낌? 아, 단면은 아직 그대로인가? 아직도 부드러운 건가? 안 되겠다. 붕어빵을 갈라보겠습니다.
아, <laughs> 부드럽네. 이쯤 되면은 빨리 가서 좀 더 구울까? 찐찐막 우수수 떨어질 것 같다고? 떨어지면 니들의 운명인 걸로 하자. 됐어, let's go.
아, 이제 우리의 동생 쿠키는 한밤의 꿈에 불과한 것으로 되어버렸다. 빵댕이들의 동생 쿠키 쿠키라 할 수 없는 무언가로 대체되었다.
얘들아, 근데 뒷면 많이 많이 옅어졌어. 투수 말 듣고 190에 2분 돌렸거든? 좀 아직 말랑하긴 한데요. <laughs> 근데 이 정도면 식히면 괜찮지 않을까? 덜 익어도 먹을 수 있잖아요. 얘는 조각이 작아져서 그런가 얘는 잘 익었는데. 치즈맛? 그래도 생각보다 덜 익었고. 얘들아, 뒤집으니까 색깔 좀 난다. <laughs> 이거에 기뻐해도 되냐? 어차피 망했는데? 진짜 노릇노릇 붕어빵 그거 됐어. 좀 보이지 않나요? 노릇함이? 노릇함이 좀 보이지 않아요? 그래도 좀 살았어. 그나마? 그나마 살았어. 어차피 생쿠키도 먹는다고 안 죽잖아. 일단 체다 치즈 맛은요, 제가 실험해봤지 않습니까? 묘해요. <laughs> 맛이 좀 게사료 꼬랑내가 나서 그런가 게사료 맛이 좀 나더라고. 아, 좀 일단 식혀보자 얘들아. 한 김 빼면 좀 그래도 굳어. 아니 근데 얘들아, 재료가 간단해서 죽을 것 같은 맛은 아니야. 이게 뭔가 싶은 거지. <laughs> 아니 이게 뭔가 싶은 거지 맛이 막 독쿠키인 건 아니냐. 아니라고. 와사비를 넣은 건 아니잖아. 먹을만은 해. 근데 이게 뭔가 싶은 거라니까. 근데 처음에 비해서 먹을만한데?
판정해 주시죠. 5점 만점에 몇 점짜리 쿠키?
따뜻한 아메리카노?
식히기 전에 우상단 딸깍하죠 빵.
아니야, 식히면 살 수도 있다니까는. 예, 여러분 오늘의 한상입니다. 일단 먹어본 평가. 낭빵이 아이가 있었으면 아이한테 이렇게 만들어줬을 것이다. 야, 애한테 먹인다니까 아동학대라고 하는 건 뭐야. 넌 아동학대야 임마. 네, 그래도 덜 단데도 먹을만한데 내가 진짜 많이 안 달게 먹어서 그런가 봐요. 나는 그냥 원래 이런 맛인갑다 이러고 먹는데 솔직히 말하면 그냥 내가 했으니까 맛있게 먹는 느낌이지 돈 주고 사 먹을. 평가 내리겠습니다. 냉정하게. 자, 일단 실패 맞습니다. <laughs> 근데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으잉 이래요. 건강한 맛이에요. 건강한 맛. 투수 말한 것처럼 단맛이 덜 올라온 것도 있고 원래 레시피 자체가 많이 달진 않은 것도 있고요. 제가 양심이 있지 성공이라고는 말 못하겠습니다. <laughs> 양심이 있지 성공적으로 넘기긴 좀 그러네요. 그래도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요. 적어도 발암물질은 없잖아. 뭐 태운 건 아니니까는. 쿠키도우는 원래 생으로 먹잖아요. 그런 거지.